혹시 지금 유튜브나 블로그, 영상 편집에 에이아이를 쓰고 있나요? 아직 안 쓰고 있다면 솔직히 게임이 안 됩니다. 요즘은요, 하루 만에 유튜브 채널 열 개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소리, 영상, 자막, 썸네일 편집까지 전부 에이아이가 도와주거든요. 대본은 챗지피티, 썸네일은 미드저니, 더빙은 티티에스, 편집은 런웨이나 캡컷, 콘텐츠 기획은 퍼플렉서티, 자동 노래 생성은 수노ai. 이제 혼자서도 미디어 회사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많고 너무 빠르다는 거죠. 도대체 뭘 써야 하지? 어떤 툴이 제일 효율적이지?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지? 이 질문 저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했습니다. 지금 가장 핫하고 실제로 수익까지 연결되는 에이아이 미디어 툴들 분야별로 다 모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운영, 자동화, 수익화까지 초보도 바로 시작할 수 있게 정리된 실전 리스트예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조건은 간단합니다. 구독하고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로 만드는 세상은 지금 이미 시작됐고 앞으로는 더 빨라질 겁니다. 중요한 건 도구를 아는 게 아니라 써보는 사람만이 앞선다는 것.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 그리고 댓글, 자료 받고 에이아이 미디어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장피디입니다.